자, 오늘은 장안휴게소에 어, 볼일이 있어서 왔다 잠깐 들렸는데요. 휴게소에 <laughs> 볼일이 아니고 다른 볼일 보고 휴게소에서 밥을 먹으려고 들렸어요. 이렇게 휴게소 음식을 사봤어요. 어, 통감자 구운 거, 그리고 미니 추러스라 하죠. 이거 추러, 추러스. 그리고 이렇게 어묵, 어, 어묵을 이렇게 주네요. 그래서 어, 식당에서 먹기가 뭐 해갖고 요새 뭐 다 칸막이 해놓고 그래서 차 안에서 이렇게 간단히 먹고 가려고요. 그리고 이제 냉장고에, 어, 차 냉장고에 커피를 하나 꺼내야겠죠? 응, 이래 보면은 냉장고에 보자. 냉장고에 보자. 아, 이게 냉장고예요. 어, 차 냉장고인데 보니까 커피가 제가 먹는 블랙커피가 없고 요거는 어, 물을 꺼내야 될 것 같아요. 어, 물 하나 꺼내 갖고 음, 먹고. 자, 이렇게 물하고 한번 먹어볼까요? 음. 자, 물 해갖고 점심 먹어볼게요. 아우, 물 시원하게 맛있다 정말. 음. 물이 진짜 최고인 것 같아, 최고. 음. 좀 어두울래나? 어, 요걸 이렇게 내리, 내려야 되나? 어. 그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파는 것 중에 저는 이 통감자가 제일 맛있더라고요. 음, 맛있어. 근데 살짝 덜 익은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이제 오뎅. 음. 지금 시간이 열한 시 한 반쯤 됐는데 여러분들은 점심 드셨나요? 저는 이게 아침 겸 점심이에요. 음. 음. 오뎅은 먹을만 하네요.
카런치. 음. 그 다음에 추러스. 음. 추러스 먹을만 하네요. 옥수수 가루로 만들어 갖고. 파삭파삭하니. 음, 맛있어. 배가 고프니까 맛있는 것 같아요. 이상하게 휴게소 음식은 먹을 만한 게 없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주로 휴게소에서는 식당을 안 가고 이렇게, 여긴 떡볶이를 안 파는데 떡볶이 사갖고 이거 구운 감자를 찍어 먹으면 또 맛이 기가 막혀요. 음. 자, 여러분들도 맛있게 점심 드세요. 오늘은 여기서 끝!